육십 세 이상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치매일 수 있고, 팔십 세 이상을 기준으로 보면 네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치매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제 양가 부모님 네 분 중에서 한 분 정도는 치매가 나올 수 있다. 머리, 어깨, 엉덩이 짝짝. 머리, 어깨, 엉덩이. 손목까지 돌려서. 손목까지 돌려서.
치매 땡땡 교육이었는데 그 땡땡이 어떤 단어인지, 치매 안심교육이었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
오늘 교육 들으셨는데 혹시 치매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이 생기셨나요? 아니면 치매에 대해서 안심하는 마음이 생기셨나요?
내, 내 자신이 깜빡 놔놓고 어디 내가 갔다가 놔놓고 재차 올라가는 게 참 많아요. 그게 내가 어디 치매기가 좀 그 있어서 그런가 한번 여쭤보려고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그랬는데 보건소에서 지원해서 가는데 요를 프로그램을 갖다가 조금 더 즐겁게 노래할 수 있는 같이 모이서로 그 짧은 한 시간이라도 그 해서 자주 일주일에 한, 한 번이라도 꼭꼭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네, 음, 네, 네, 음,
여기 아까도 그 저기 했듯이 일 년에 뭐 이천삼백만 원인가 얼마 그거 든다고 그랬잖아, 비용이.
네, 네.
그게 돈도 열심히 와야 하고 그럴 것 같으니. 혼자 있으면 치매 더 걸린대잖아.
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음, 어떤 마음가짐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치매에 대해서 음, 우리의 뇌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좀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마음가짐이 중요하다.
음, 어, 나쁜 일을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. 예.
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이 에, 생기셨다는 것, 그 뿌듯한 마음이 제 가슴에 와닿습니다.
네. 음, 만약에 내가 배회하거나 그렇게 생활하는데 어려운 동료 어르신을 보시면 저렇게 잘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.
누가 말라면 그걸 귀담아 탁 듣고 있어야 안 잊비제.
음, 네.
안 그러면 깜빡.
근데 그렇게 집중해서 귀담아 듣는 노력 자체가 더 이렇게 우리의 뇌를 깨우는 일이니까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, 예.
기본적으로는 알고 있거든요. 알고 있는데 오늘 뭐 교육을 통해서 더욱더 더 조금 나한테 조금 먼저 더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인식은 들, 들었고요.
네, 네. 네. 치매 파트너 화이팅!